다음은 1968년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께서 국민교육 헌장을 공포하시는 그 육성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예, 국민교육헌장 잘 들으셨죠? 예, 박정희 대통령, 정말 위대한 지도자시죠? 이 대한민국의 모든 곳이 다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이고 또 이 대한민국을 구국광병으로 이렇게 만드신 가장 중요한 지도자입니다. 지금 현충원에서 영면하고 계시지만 하늘에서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고 얼마나 분노하고 계시겠습니까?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그리고 2025년 또 헌재에서의 또 탄핵 관련 현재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사는 되풀이된다고 하지만 정말 이렇게 아무 대책도 없이 준비도 하지 않고 또 종북 좌익 세력들에게 유린당하는 이 상황 분노합니다. 바로 자유보수파 국민들에게 분노합니다.